안녕하세요. 갓주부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이곳은 제 사무실이고요. 갑자기 오늘 사무실에 있는 기계 두 개가 보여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할 아이들은 앞에 보이시는 요 유명한 애들이죠. 네스카페 돌체 구스토이고요. 저는 집에서는 브레빌로 먹는데 사실 사무실까지 브레빌을 할 수가 없어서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또 가끔 손님들도 오시고 미팅도 하다 보니 이 돌체구스토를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 아이, 이게 구버전인 거 다 아시죠? 요 아이. 요 아이가 처음에 이제 저희 시어머니 댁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주셔가지고 사실 요 아이를 썼었는데, 요거는 거의 초기 모델인 걸로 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모델을 썼는데 단점이 있더라고요. 보면 요 뒤에 부분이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물을 넣는 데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잘 보이시죠? 그래서 닦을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여기에 뭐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없고, 막대소를 넣는다 그래도 이게 아예 공간이 활용이 안 돼요. 그래서 닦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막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바짝 안 말리면 여기에 막 곰팡이 슬어요. 그래서 몇 번 이거를 교환을 했어요, 저는. 그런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거를 신경 쓰는 게. 그렇죠? 이 불편함이 제일 컸고 제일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 그럼 어떡하지 해서 바꾸야겠다. 해서 사실은 원래는 이제 좀 교환을 하려고 또 했는데, 그냥 좀 새로 또 사야겠다 해서 이제 찾아봤는데, 이번에 이제 요 나온 애들 중에 요 제품인데요. 요 제품은 이름이 지니오 S 플러스인 모델이에요. 지니오 S 플러스가 이렇게 블랙이고요. 베이직 모델은 이제 다른 이제 섞인 색이더라고요. 혼합된 그런 아이인데, 지금 보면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차이점이 극명하게 저는 이거 보고 샀어요. 뭐냐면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 네, 그냥 이렇게 해서 세척하는 게 너무 편하죠. 그냥 이렇게 뚜껑 닫는 거예요. 네, 요거. 사실 요거 때문에 사실은 이걸 샀습니다. 그것부터 저는 확인했거든요. 이거 세척 편한가. 그거 아니면 사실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상품으로 구매를 하게 됐고, 보니까 이 제품의 이제 특징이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척 부분이고, 또 하나는 커피를 조금 더 약간 부드럽고 좀 더 진하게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좀 저는 이런 기계 커피 맛을 좋아하진 않아요. 아마 제 브레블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확연히 달라요. 그러니까 아무리 기계 커피에서 무슨 어떤 맛있는 커피를 내린다고 해도 그 깊은 맛을 그 반자동 머신 기계를 따라올 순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차이가 있을 순 있으나 저한테는 사실 거기서 거기인 차이인 것 같아요. 이건 제 솔직한 사실 심정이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내 집에서 아니면 간단하게 이런 회사나 이런 곳에서 두시면서 먹으려고 간단하게 하시는 건 전 너무 좋고요. 저는 사실은 그래서 사실 아메리카노보다는 여기서는 좀 이렇게 달달이들 많잖아요. 돌체 구스토에서 나오는 그런 거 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해서 먹거나, 네, 그런 용으로 사실 더 많이 사용을 했고, 보니까 오늘은 라떼나 이런 종류를 제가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아로마, 리치 아로마 아메리카노 요걸로 좀 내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물을 조금 담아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잠시만요. 네, 이제 물을 여기다 좀 넣어 볼게요. 더 채워서. 지금 이거는 0.8리터까지 담을 수 있고요. 저는 딱 먹을 양큼만 대략 넣고 해볼게요. 지금 이제 요거 되게 편하게 넣고요. 그다음에 요게 이제 장점이 되게 많은 양, 저 얼굴 안 나네요. <laughs> 네. 장점이 많은 양의 300밀리리터까지 밀리리터까지 한꺼번에 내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것도 누가 먹었네요. 먹고 좀 빼라니까 이렇게 안 빼놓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요걸 넣고요.
넣었어요. 이거는 기존 모델이나 새로 쓰시는 분들 다 같은 동일한 상황이고요. 얘를 이렇게 내려요. 네. 그 다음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 돌아가요. 이 돌리면서 이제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보면 여기에 끝까지 풀로 다 채우면 되거든요. 해볼게요. 여기 앞으로 나갈게요. 이게 잘 보이겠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 이걸로 돌리는 거예요. 온도 조절이. 이걸로 돌린 다음에 이게 이제 온도 조절이 아니고 물량을 요걸로 조절하시고 돌려서 요게 이제 온도 조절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눌러볼게요. 끝! 끝입니다. 네. 커피가 확실히 이제 내려질 때는 항상 향이 좋기는 좋아요. 그쵸? <laughs> 오, 향이 좋고 크레마도 좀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커피 다 내리고 나서. 이건 약간 좀 깨알 다른 얘기인데 이 전기 코드도 색깔이 되게 예뻐요. 빨강색이에요. <laughs> 되게 감각적이죠. 네, 그래서 요거 가격이 10만 원대, 거의 10만 원, 10만 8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가격 부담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요거 추천드리고, 4단계 온도 조절이라든지 그런 아로마, 커피 아로마의 기능 플러스 되는 그런 기능이 필요 없다 하시면 저는 베이직도 좋아요. 근데 이제 색상은 이제 이거 완전 올블랙은 플러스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잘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 보시면서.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제 리뷰는 어디까지나 지극한, 아니 그런 주관적인 저의 생각과 리뷰고요. 제가 어쨌든 회사를 운영하면서 MD 역할도 하고 있고 나름 여러 가지를 다 제가 깐깐하게 보고 예민하게 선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좀 얘기를 정말 좀 까탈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진짜 주관적인 거니까 너무 전문적으로 생각하시면 오히려 전문적인 거는 블로그나 아니면 이런 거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상세 페이지에 정확하게 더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커피 크레마가 엄청나죠? 네.
그래서 기능이 이렇게 단순하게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 정말 저처럼 제가 기계치거든요. 단순하게 정말 기계들이 되어 있어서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요. 제가 정말로 기계치예요. 그래서 사용하시면서 정말 어려운 거 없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그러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서 전 모델과 완전 구버전 모델과 또 지금 모델을 조금 비교해드렸어요. 그래서 제일 큰 비교는 저는 이 물통이었다는 거. 네. 그래서 요거 개선된 게 저는 제일 큰 칭찬해드리고 싶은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